안녕하세요. 경기도 광주 정명환 법사입니다. 갑진년 후반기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십삼 년 계유생, 계유생분들은 후반기 운세에는 빛을 보는 형국이라 기운이 좋은 분들은 아주 좋고, 반대로 내가 실수로 잘못했을 때는 좀 안 안 좋을 수가 있어요. 특히 좋은 분들은 계약서나 서류에 빛을 볼 수가 있고, 잘못했을 때는 관재수도 올 수가 있으니 이거는 잘 피해 가시기 바랍니다. 금전은 애정운도 좋아요. 특히 주위 사람들과 내가 실수할 수 있는 기운이 있어 이것만 잘 피해 가시고 판단 실수만 안 하신다면 후반기 운세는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팔십일 년 신유생, 신유생분들은 후반기 운세는 들어오는 기운의 힘은 좋아요. 내가 계획했던 일은 밀고 나가셔도 된다고 할 수가 있어요. 내가 하던 일을 변화나 변동으로 할 수 있고 이동해도 괜찮고요. 창업이나 계획했던 일들은 밀고 나가셔도 괜찮아요. 무리하지 않는 한 괜찮다고 볼 수가 있어요. 단 건강에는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. 육십구 년 기유생, 기유생분들은 후반기 운세에는 답답했던 분들은 좀 많이 풀어진다고 할 수가 있어요. 막혀있던 금전문이 열리고 하는 일이 슬슬슬슬 풀어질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금전으로 무리하지 않은 한 일 처리를 한다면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오십칠 년 정유생, 정유생분들은 후반기 운세는 반반이에요. 잘 되시는 분들은 기운의 힘이 좋으신 분들은 잘 풀리고 금전문도 시원하게 열리고, 반대의 경우 내가 상황 판단 잘못해서 관재수도 들어올 수가 있는 그런 기운도 있어요. 요것만 잘 피해 가시고요. 특히 건강을 잘 챙기시고 운전하시는 분들은 교통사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